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십오 장 아, 나발 사건이죠. 나발 사건. 아, 그런데 오늘 이 전체적인 이 나발 사건을 증거하고 있는 이십오 장에서 맨 앞에 일 절은 그 이 사무엘이 죽은 사무엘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그런데 이 사무엘의 죽음에 대해서 여기서 딱 한 구절, 그냥 딱 한 구절로 끝납니다. 사무엘이 어떤 사람이죠? 사무엘은 이 이스라엘의 역사적인 이런 지방 분권 체제에서 왕정 체제로의 이 역사적인 변화를 가져왔던 산파와 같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의 죽음을 그저 딱 한 구절로 끝냅니다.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그래도 좀 그의 생애가 어땠었고 뭔가 좀, 좀 평가를 좀 하고 또 이렇게 칭찬도 좀 해주고 애썼다 뭐 이런 어떤 그런 부분들이 좀 있을 만한 법한데 그냥 한 구절로 딱 끝납니다. 정말 깔끔하다라는 생각과 함께 뭔가 굉장히 절제되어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이렇게 군더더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사무엘의 마지막 모습을 한 구절로 끝내고 있는 것일까? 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음, 제 마음에 든 생각은 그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 구절로 끝내는 이유는 다윗을 위한 배려가 아닐까. 지금 이제 이, 이 스토리의 흐름은 이제 다윗에게로 기울어가고 있잖아요. 다윗과 다윗의 이야기, 다윗의 어떤 이 본격적인 역사적인 전면에 드러나서 지금 다윗의 스토리가 쭉 진행이 되어지는 이 지금 이스라엘 역사의 주인공이 다윗입니다. 근데 그 다윗의 이야기에 그저 이 사, 어, 사무엘의 죽음이 많이 부각이 된다면 약간 물, 물을 이제 흐리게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결국은 다윗을 위한, 역사의 주인공인 다윗을 위한 그러한 다윗과 그 또한 그의 이야기를 위한 배려가 아니겠는가 하는 그러한 짧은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제 이 절부터 본격적으로 이 그 나발에 대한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이제 사무엘이 지금, 네, 죽은 다음에 이 다윗이 이제 어디로 간다고요? 바란 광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어지는데, 그곳에서 마온에 사는 그러한 아, 이 그 나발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근데 성경은 오늘 증거하기를 이 나발은 굉장히 완악하고 어? 아주 완악한 사람이다. 그런데 그 완악한 나발이란 사람에게는 전혀 반대가 되는 아주 현모양처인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아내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문제는 뭐냐면 이 다윗이 이 나발에게 식량 원조를 부탁합니다. 우리 이 공동체에서 식량을 좀 주십시오라고 이제 요청을 하게 되어지는데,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왜냐하면 그동안 이 광야에서 이제 이 그 나발이 가지고 있던 이 그 짐승들이 가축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그 가축을 치게 될 때에 이 다윗이 그 광야에서 그 나발에 소유된 그러한 이 가축들과 그리고 그를 지키는 이 목동들을 광야에서 지켜 계속 어, 지켜주었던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나발이 이 다윗의 요청을 거절합니다. 단순히 아유 죄송합니다, 안 되겠네요 차원이 아닌 거예요. 다윗을 멸시하는 거예요. 어? 다윗을 능욕한 거예요. 이 소식을 듣고 다윗이 분노합니다. 그리고 육백 명의 그러한 자기 부하들 중에 이백 명은 이제 진지에 남겨두고 사백 명을 데리고 칼을 차고 지금 나발한테 가는 과정에 있어요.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이 소식을 들은, 먼저 들은 그의 아내인 이 아비가일이 그의 어떤 이 참 지혜를 동원을 해서 결국 이 모든 사태를 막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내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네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 소년들이 네게 은혜를 얻게 하라 라는 부탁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은혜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하는데, 다윗은 나발에게 지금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좀 베풀어 달라라고 부탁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미 이 다윗이 나발에게 대하여 베푼 은혜가 있습니다. 물론 다윗이 계획적으로 어? 의도적으로 내가 나중에 나발한테 이런 걸 받아내야지 하는 그런 어떤 의도성을 가지고 은혜를 베푼 것은 아닐 것입니다. 당시에 다윗은 그런 은혜를 베풀 만, 베풀 만한 그런 위치에 있었던 것이죠. 광야에서 자기의 어떤 홍길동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광야에서 나발의, 나발뿐만 아니라 어, 많은 사람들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그런 의적 같은 그런 무리로 존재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다만 자신이 도움을 줄 수 있는 위치에 있을 때 은혜를 베푼 것이고, 반대로 지금은 자기가 지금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도움이 절실하니 어, 또 내가 베푼 것도 있고 하니 좀 생각하셔서 나에게 좀 은혜를 베풀어 달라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나발은 거절합니다. 그 거절도 굉장히 아주 멸시하면서 다윗을 능욕하면서 이렇게 거절을 하게 되죠. 여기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좀 의아한 행동을 합니다. 다윗은 칼을 차고 나발을 치러 갑니다. 이 행동은 무엇일까? 이것은 결국 무엇을 의미하느냐? 나, 이 다윗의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서 이것은 하나님의 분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아비가일이 나발에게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그의 집에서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함으로. 왕의 잔치를 배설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부자였던 겁니다. 그러나 그런 그가 이 다윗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은혜를 거절했습니다. 다음 날 술에 이제 전날 술에 막 취해서 있다가 아침에 깨니까 아비가, 아비가일이 이 얘기를 합니다. 어? 여보, 이래 이래 이랬어요 하니까 이 나발이 아주 엄청나게 에, 참 놀래죠. 크게 낙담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국 그는 스스로 죽게 됩니다. 자살한 것이 아니라, 음? 이 삼십팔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죠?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잘 보세요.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었다 그랬습니다. 결국 이것은 이 나발을 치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왜 그럴까? 다윗의 분노는 누구의 분노다? 하나님의 분노였던 겁니다. 하나님이 분노하셨던 그러한 이유가 뭡니까? 은혜를 베풀 만한 때에 은혜를 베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발이 정말 은혜가 필요할 때 그 은혜를 얻지 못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 베풀 만한 여력이 될 때, 그리고 은혜를 베풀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은 아낌없이 베풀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응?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가 베풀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도 합니다. 음, 제가 늘 기도하는 것처럼 나누고 베풀고 돕고 선교할 수 있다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가 받는 기쁨도 있어요. 은혜를 받, 은혜를 우리가 받는 기쁨도 있지만 받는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은 주는 기쁨이라고 합니다. 이건 세상 사람들도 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받을 때보다 줄 때 더 마음이 좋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신, 기독교적인 정신은 무엇입니까? 내가 줄 수 있을 때, 줄 수 있는 여력이 있을 때, 도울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해서 돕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크게 보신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사람에게 인정받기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크게 보시고 축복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마지막 최후의 날에 이제 있게 될 사건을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 삼십오 절에 보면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다. 오른편에 서 있는 그런 양들에게 양과 염소로 구분하시고 왼편에는 염소로 오른쪽에는 양을 세웠을 때 그 양들에게 한 얘기입니다. 그들은 반박합니다. 우리가 언제 주님을 대접하고 우리가 언제 주님께 헐벗었을 때 옷을 주고 우리가 언제 주님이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습니까? 주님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누구에게 한 것이다? 주님께 한 것이다. 너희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여기서 이 나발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우리가 줄 수 있을 때, 도울 수 있을 때, 베풀 수 있을 때 어? 최선을 다해서 은혜를 베푼다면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반드시 그것을 우리에게로 은혜로 돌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